리플사와 XRP에 관한 소식을 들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찾아뵙고 있는 토마토입니다. 오늘도 정말 여러가지 소식들이 있는데 몇 가지는 여러분이 들으셨을 때 좀 안타까워하실 만한 그런 소식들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께 항상 좋은 소식만 전해드리고 싶죠. 근데 이제 제가 약속을 드렸죠. 항상 이제 제가 아는 것은, 알게 되는 것은 모두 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겠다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약간 안타까운 소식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XRP에 대해서 약간 좋은 의견을 가지고 있었던 피터브랜트, 상품 관련 트레이딩 경력만 30년이 넘는 그런 베테랑 트레이더입니다. 그리고 사실 몇 번 이렇게 굉장히 잘 맞춘 그런 이력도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의견을 주목하는 그런 트레이더 중에 한 명이죠. 이 사람이 이번에 이야기하기를 최근에 나왔었던 XRP의 상승은 팝콘 상승 같은 그런 상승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팝콘 상승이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팝콘을 튀기면은 한 번에 팍 튀었다가 금방 훅 떨어져 버리죠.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상승된 것이 이제 곧 얼마 안 있어서 다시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저도 이 트윗을 봤을 때 약간 안타까웠습니다. 당연히 안타까웠고, 물론 이분 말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분이 차트를 정말 잘 보는 분이시지만은 이분이 100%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면은 지금쯤 빌 게이츠 뺨 때리고 전 세계 1위 부자 자리를 차지했겠죠. 자, 그렇지만은 이제 또 실력이 있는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제가 약간 귀를 기울여서 보고 있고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립니다. 이 암호화폐 세상은 누구도 예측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때그때 대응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인터넷을 달군 정말 뜨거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 소식이 무엇이냐? 이 사람이 지금 웃으면서 손가락으로 가르치고 있는 이것, 코딩 플랫폼인 GitHub에 XRP 그리고 스위프트가 함께 이렇게 테스팅이 되고 있는 그런 흔적이 올라온 것인데요. 이것을 두고 스위프트사에서 XRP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뒤집어지고 난리가 났었죠. 아, 결국은 스위프트가 리플사와 함께 일을 한다. 결국 스위프트는 XRP를 사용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말이 많았었는데, 이 소식이 나오고 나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이 이것을 좀 살펴본 결과 스위프트가 XRP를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XRP를 사용하는 그런 테스트, 그리고 스위프트를 사용하는 테스트, 그것이 따로따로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콜다 세틀러에서 XRP도 가능하게 하고 스위프트 GPI도 가능하게 하는 그런 테스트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XRP 커뮤니티에 꽤 유명하신 분이시죠. 닥터 T님께서도 이렇게 스크린샷을 떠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리플사에 관련된 테스트, 스위프트넷에 관련된 테스트가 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두 개를 연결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개가 경쟁할 수 있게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테스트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이제 가장 여기에 쐐기를 박을 수 있는 것이 이분이십니다. 이분은 IBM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이렇게 상당히 오랫동안 일을 하신 분이시고 XRP 투자자이시기도 합니다. 이름은 맷 해밀튼이라고 하고요. 이분이 이야기하시기를 이 테스트 같은 경우는 한 플랫폼에서 여러 가지 솔루션을 이제 사용하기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흔히 할 수 있는 개발자들의 테스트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들으셨을 때 아무래도 실망하셨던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건 전혀 실망할 만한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스위프트사에서 적극적으로 XRP를 사용할 수 있게 되면은 좋겠죠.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것은 경쟁이에요. 이제 동등한 입장에서 리플사와 스위프트사가 경쟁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는 것이죠. 만약에 고객들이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가지게 된다. 그러면은 정말 그때부터는 리플사의 저력을, 리플사의 기술력을 다시 한번 강하게 그렇게 과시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마련되지 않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XRP랑 통화를 통해서 이제 송금이 결제를 하는 거랑 이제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스위프트 GPI랑 이제 확실히 이제 대놓고 비교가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은 리플사를 나가신 코리 존슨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리플사는 경쟁하기를 원한다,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패널에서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논란이 많았었던 그 소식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고요. 그 다음엔 정말 좋은 소식 한 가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 누군지 아시죠? 크리스 랄슨입니다. 그리고 이 양반 누굴까요? 그래서 많이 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며칠 전에 공유했었던 이 영상 기억하시나요? 사우디 중앙은행은 중앙은행 내에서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하지 않지만은 사우디 내에 있는 상업은행들에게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하도록 권유하고 있다. 그리고 사우디에 있는 두 개의 상업은행이 곧 리플넷에 정식적으로 이제 가입을 하고 그 리플넷을 통해서 거래를 시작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이 양반, 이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정체는 바로 사우디아라비아 중앙은행의 혁신부서의 의장입니다. 이 사람이 이 양반이고 크리스 라슨과 함께 다정하게 사진을 찍어서 본인의 트위터에 이렇게 업로드를 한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얼마 전에는 또 아부다비 쪽의 규제 관계자들을 만나고 이번에는 사우디아라비아 그쪽에 이제 중앙은행과 함께 일을 하고 있는, 회의를 하고 있는 크리스 랄슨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제 개인적으로 약간 궁금한 게 이렇게 크리스 랄슨이 직접 이제 중동 쪽으로 이렇게 방문해서 규제 관계자라든지 중앙은행 관계자들을 만나고 있는 이유가 따로 있지 않나 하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데, 뭐 중동 쪽에 관광을 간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뭐 낙타 보러 갔나? 그런 건 아니겠죠. 분명히 뭔가 진행되는 일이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동 쪽에는 크리스 랄슨이, 아시아 쪽에는 기타오 회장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또 사우디에 있는 은행들이 현재 엑스커런트를 쓴다고 해서 여러분들은 실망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인데 그것에 대한 한 예를 제가 뒤에서 잠깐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수많은 XRP의 이동이 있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리플사가 움직인 물량이 7,320만 개가 이동을 했고, 이는 약 2,300만 달러가량의 XRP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옮겼던 그런 수량이 컸던 움직임은 4,720만 개를 장외거래소 전용 지갑으로 옮겼다는 것, 즉 거기서 이제 장외거래로 팔았다는 것이겠죠. 계속해서 엄청난 수량들이 움직이고는 있는데 장외거래로 어디에 팔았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것이 좋은 소식이 될 수 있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 기사가 나온 후에 또 두 가지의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이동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바로 1억 개가 움직였습니다. 1억 개가 에스크로에서 장외거래 지갑으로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에스크로 물량을 장외거래소를 통해서 파는 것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엔 1000만 개의 XRP가 비트스탬프로 움직였습니다. 비트스탬프는 거래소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거 다 갖다 팔려고 움직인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비트스탬프는 XRP 파트너죠. 그래서 무조건 100% 갖다 팔려고 옮긴 것은 아닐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XRP 관련된 움직임이 아니었나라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한번 바라보고 있고요. 2018년도 4분기 보고서를 봤을 때 장외거래를 통해서 기관에게 판매한 물량이 좀 떨어졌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2019년 1분기에는 어마어마한 양이 판매되었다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저희가 여태까지 목격한 것만 해도 꽤 많은 수량이 되기 때문에 2019년 1분기 정말 제대로 된 좋은 발표가 한번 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엔 XRP 팁봇의 창시자인 윗세윈드가 어제 Ask Me Anything, 나에게 뭐든지 물어봐라 시간을 가졌었는데 이제 그가 하고 있는 개발에 대해서 질문과 답을 줬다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제 저희가 공유하고 싶은 내용은 아직 찾지를 못해서 이제 이런 부분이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에 리플사의 영국, 유럽 쪽 지역 모임이 있었죠. 여기에서 했었던 모임들 영상이 이번에 공개가 됐는데 여기서는 머큐리 FX의 CEO 그리고 유로 엑심뱅크의 CEO가 나와서 각각 XRAPID을 이용하게 된 이유, XRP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영상 자체는 꽤 깁니다. 그런데 이분이 고맙게도 이렇게 편집을 중요 부분만 이렇게 딱딱 뽑아서 요점 정리를 해놓으셨어요. 자, 그래서 머큐리 FX CEO가 이야기하기를 머큐리 FX 같은 경우는 이미 영국에서 멕시코로 송금을 진행 중에 있고 다음 목표는 영국에서 필리핀으로 송금 테스트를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목표는 캐나다와 중동 쪽에 라인을 트는 것. 이들이 예상하기를 2019년 3분기 안에 10개 이상의 송금 개혁로를 더 개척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분은 XRapid이 미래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그리고 항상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 서비스가 스위프트보다 훨씬 더 싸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XRapid과 리플사의 장점은 이제 지금까지 거래를 하지 못했었던 새로운 시장과의 연결을 바로 가능하게 한다. 그리고 이제 마크 스트레처와 함께 이야기한 부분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이들은 더 이상 리플사의 소프트웨어는 이제 테스트하는 단계가 아니다. 개념 증명하는 단계를 훨씬 더 지났고 이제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다라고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남겼습니다. 자, 다음은 유로 엑심뱅크의 CEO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로 엑심뱅크 같은 경우는 작은 규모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기가 아니냐라고 이렇게 저에게도 질문을 하셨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시간을 내서 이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이 회사 CEO 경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짧게 그런 쪽에 조사를 해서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시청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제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들은 왜 엑스래핏을 선택을 했나? 유로 엑심뱅크의 주된 이제 사업 분야는 무역입니다. 무역 쪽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은 그들의 고객들이 그들의 통화로 이제 유로 엑심뱅크에게 지불을 하기를 원하고 이 과정에서 속도도 빠르고 가격도 저렴한 그런 지불 방식이 요구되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엑스래핏을 썼을 때 장점들이 있는데 이제 앞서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불 및 결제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두 번째는 이분들의 사업의 특성상 낮은 value, 낮은 가격의 그런 지불을 높은 볼륨을 통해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엑스래핏을 통해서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신뢰 관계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인데 이분이 이야기하시기를 보통 은행들조차 서로를 믿지 못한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이제 엑스래핏을 사용을 하면은 이제 신뢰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도 이야기를 했었고, 네 번째는 가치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거래 투명성에 관해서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이렇게 거래를 하면서 제재라든지 다른 예기치 못한 상황 때문에 물건이 가진 가치는 그대로인데 최종 거래 가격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문제를 엑스래핏을 쓰면서 또 해결을 할 수 있다. 이런 부분도 이야기를 했었고요. 이렇게 유로 엑심뱅크 그리고 멀트리 FX에서 직접 나와서 사장들이 나와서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 자신들의 이렇게 경험담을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영상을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트위터나 리플사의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제 리플사 유튜브 페이지에 가시면은 이런 영상들을 직접 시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영상 또한 이런 정보들은 저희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관련 업체들 그리고 혹은 이제 경쟁사들도 이런 영상을 볼 수 있게 되겠죠. 이런 것을 보면서 그들은 이제 자신들이 기술적인 면에서 뒤처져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고, 그들도 역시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할 것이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가장 이 분야에서 발달되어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리플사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전 세계가 리플사의 기술에 연결이 되는 그런 세상이 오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죠. 자, 다음엔 암호화폐 관련된 XRP 포함해서 새로운 서비스가 이번에 시작이 됩니다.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는 크레드라고 하고요.
이 서비스의 이름은 Cred Earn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사람들은 최근에 이 Uphold, 이제 꽤 유명한 회사죠. Uphold와 함께 이렇게 서비스 제휴를 맺고 자신들에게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를 맡기면은 이 정도 비트코인을 맡겼을 때는 10%의 이자, XRP를 맡겼을 때는 9%의 이자, 이더리움은 7%, 그리고 미국 달러는 3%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자를 주는 서비스를 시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맡길 수 있는 최저 그 기간은 6개월이라고 하고요. 제가 보통으로 이런 게 나오면은 믿지 않아요. 믿지 않는데 Uphold와 함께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이런 서비스는 사용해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좀 더 알아보실 수 있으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국제송금업체인 케임브리지에서 이번에 온라인 세미나를 열고 이제 국제송금과 국제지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케임브리지는 여러분들도 이제 예상을 하셨겠지만 리플사의 파트너입니다. 근데 특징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케임브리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렇게 xCurrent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xCurrent를 쓰면서 그들도 만족을 하고 고객들도 만족을 하니까 그 다음으로 넘어간 것이 바로 xRapid 테스트를 시작을 했었어요. 이때 날짜가 2018년 3월입니다. 그래서 xCurrent를 일단 사용을 해보는 그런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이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그리고 리플사의 기술력, 그리고 리플사의 기술을 신뢰할 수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들이 xCurrent에 완전하게 만족을 하게 되면은 이들이 원해서 스스로 이렇게 xRapid로 넘어가는 경우가 앞으로 많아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이제 규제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나면은 더 많은 회사들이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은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기 때문이죠. 기왕 블록체인 기술로 돈을 아끼는데 더 좋은 옵션이 있으면은 당연히 그것을 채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현재 xCurrent 고객이 많은 것은 좀 실망스러운 일이다라고 생각하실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리플사의 기술을 이용해서 아시아 쪽으로 국제 송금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한 중동의 UAE 익스체인지에서 이번에 인도 쪽으로 이제 바로 즉시 송금이 가능하다라는 광고를 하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Runs on Ripple 이렇게 써놓으면 진짜 좋을 텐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Soul for Essence라는 곳에서 XRP를 포함한 다른 암호화폐로 결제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전달을 해드릴 소식은 여기 보시면 호주의 국립대학교에서 리플사의 지원을 받아서 블록체인 연구를 시작하게 됐다라고 호주 국립대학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날짜로 게시가 된 것인데 이런 부분도 있더라는 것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저는 오늘 영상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정리해서 전달을 해드린 정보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오늘도 수고했다라는 의미에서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끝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도움 덕분에 이 채널이 유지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